자, 이 모델도 큐엠식스고요. 요건 이제 바디 컬러가 그레이입니다. 뭐 흰색이든 회색이든 좀 많이 하시죠. 보시면 이렇게 그릴 디자인이 태풍에서 좀 로장주로 바뀌면서 뭐랄까 기존의 뭐 국산차에서 좀 수입차로 넘어온 느낌이 좀 강력하게 돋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그러니까 브랜드 로고가 훨씬 더 돋보이죠. 이게 좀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릴도 모양은 똑같지만은 홈이 그 전에 사각이었는데 지금은 육각으로 다 관통이 돼 있어서 조금 더 예, 스포티함이 돋보이는 것 같아요. 큐엠식스도 마찬가지로 에스엠식스도 개인 택시로 구매하시기 때, 많이 하시기 때문에 소비자가보다 영세가로 훨씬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가 있어서 또 많이 구매하시고요. qm6 택시라든지 SM6 택시라든지 휠 디자인은 그대로 휠 캡이 이렇게 로장주로 바뀌었고요. 르노 로장주 웰컴 라이트로 딱 바뀌면서 굉장히 또 이뻐졌으면 이게 또 지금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인 것 같아요. 기존에는 QM6 이렇게 웰컴 라이트가 들어갔는데 이 로장주 웰컴 라이트는 굉장히 또 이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찾으시는 카멜 시트, 브라운 시트, 브라운 시트를 또 많이 하시죠. 고급스럽기 때문에 가죽 재질도 좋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원래 없었고요. 뭐 스티어링 휠의 그립감이라든가 무게감도 좋고 adaptive cruise도 들어가 있고요. 어, 이 전시차 같은 경우에는 뭐 보스 오디오는 안 들어가 있습니다. S링크도 뭐 터치할 때마다 피드백이 좀 빨리빨리 되기 때문에 이용하시기도 굉장히 또 편안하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에코 모드, 이건 자동 주차 센서, 유에스비 포트도 들어가 있고요. 이것도 이제 휴대폰과 연동해서 뭐 안드로이드라든가 뭐 애플 카플레이도 이용할 수가 있고, 실내 마감도 이렇게 하이 글로시로 좀 마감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조금 고급스러움이 돋보이는 부분입니다. 글러브 박스 공간도 여유롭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라든가 크루즈 쓰실 때는 이거 누르고 세팅을 하셔야 되고, 왼쪽은 speed limit예요. 그래서 크루즈 모드를 사용하실 거면 이 오른쪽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왼쪽은 speed limit. 그리고 차키도 이렇게 클라우드 펄에서 무광 블랙으로 바뀌면서 로장주로 바뀌었죠. 이것도 좀 고급스러움이 돋보이는 부분. 어차피 여기는 안 바뀌었지만은 어차피 차, 차를 구매하시게 되면 커버 씌우기 때문에 뭐 굳이 이거는 상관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컵홀 armrest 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고요. 연비는 이게 팔 점 육 킬로미터가 나옵니다. 뒷좌석 같은 경우에 이렇게 송풍구랑 C타입 충전구도 들어가 있고, 이렇게 armrest를 내리셔야지 열선 시트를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뒷좌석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고, 썬루프는 빠져 있고요. 그래서 좀 머리 공간이 훨씬 더 여유롭습니다.
요게 지금 가스, 가스차이다 보니까 트렁크 수납 공간이 조금, 조금 더 올라가 있어요. 가스통이 또 아래, 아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하단에 또 추가로 수, 추가적인 또 수납 공간이 있진 않고, 요 큐엠식스도 마찬가지고 할인되고 있고, 어, 저렴하게 좀 구매하실 수가 있으, 있으시니까 큐엠식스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이십오 년식 모델 추가 할인에다가 뭐 전시차 할인이라든가 뭐 생산분 할인까지 있으니까 훨씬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가 있어요. 아니면 개인 택시 하실 분들도 훨씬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가 있고.